산상수훈에서 하나님이 주는 네 번째 말씀은 뭐냐면 바로 이 말씀이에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미요 라고 주님은 제자들에게 말해요. 자, 여러분 목마르고 배고픈 적 있어요? 예, 있었죠. 배가 막 고플 때 있죠. 제가 뭐 금식을 저는 잘하는 사람은 아닙니다만 가끔씩 금식을 하게 되면 전 이상하게 그렇게 시리얼이 먹고 싶어요. <laughs> 저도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저 이상하게 금식만 들어가면 그렇게 우유, 시원한 우유에 먹는 시리얼을 이렇게 먹고 싶어요. 그래서 끝나고 나면 좀 있다가 바로 시리얼을 먹기도 해요. 배고픈 마음이 들 때 우리 마음은 참 많이 가난해지죠. 근데 오늘 주린다, 주렸다라고 말할 때 이 쓰는 단어가 예수님이 40일 광야에서 금식하며 주렸다는 단어와 같은 뜻이에요. 그러니까 주님은 사역을 시작하기 전에 광야에서 40일을 주려보셨어요. 자, 요한복음 6장에 이렇게 말합니다. 26절과 27절이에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라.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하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하나님이 주는 양식에 목말르라는 거예요. 배고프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의 명예와 세상이 줄 수 있는 기쁨과 행복에 우리 목마를 수 있어요. 어쩌면 여러분 세상에 막 인정에 목마를 때 있어요. 여러분 그럴 때 있어요? 저도 있어요. 아내한테 막 인정받고 싶은데 아내가 인정 안 해줘요. 목말라요. <laughs> 내가 분명히 잘한 것 같은데 전혀 내색을 하지 않아 목말라요. 예. 또 뭐든지 교회 안에서도 또 사역하면서도 일하면서도 뭔가 사람에게 야, 너 진짜 잘한다, 너 멋있다라고 듣고 싶은데 날 참 인정을 안 해줘요. 그럴 때마다 다 때려치고 싶을 때가 있죠. 우리 인정에 목마를 때가 있어요. 명예에 목마를 때가 있어요. 칭찬에 목마를 때가 있어요. 사랑에 목마를 때가 있어요. 근데 오늘 예수님은 다른 것에 목마르지 말고 배고파하지 말고 의에 주린 자가 되라. 의는 뭘까요? 의는요, 하나님의 의를 말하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의는 뭐냐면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대부분 righteousness, 의라고 말하니까 의로운 사람, 정의, 공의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너희는 정의를 좀 구해, 공의를 구해. 이 세상 봐, 얼마나 지금 불공평해. 그러니까 좀 나가서 정의롭게 공의롭게 구하고 살아봐 라고 말하는 예수님의 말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 그것이 예수님의 말씀이었다면 우리는 지금 나가서 여기 있으면 안 되고 지금 흑인들 어려운 일 많이 겪고 있죠. 우리로 나가서 피켓 들고 막 공의를 외치고 정의를 외쳐야 돼요. 근데 주님이 말한 이 의에 주리고 목마름이라는 것은 그런 세상의 저스티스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말하는 저스티스의 단어의 뜻은 뭐가 있냐면 디카이오수네라는 단어를 썼는데 이건 뭐냐면 관계라는 뜻이에요. 관계.
자, 그럼 다시 한번 볼게요. 너희는 의에 주리고 목말라라는 말을 말하면 하나님과 너의 관계에 목말르라는 얘기예요. 하나님과 여러분의 관계가 지금 어떤지를 보라는 얘기예요. 오늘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면 신명기 6장 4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뭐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를 꼭 지켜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부탁하신 것은 세상에서 오는 의, 세상이 많은 정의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너와 나의 관계가 지금 어때? 너와 나의 사랑의 관계가 어때? 이 사랑의 관계에 목말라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해 본 적 있죠? 사랑하면 어떻게 돼요? 그 사람 보고도 또 보고 싶고, 전화해도 또 하고 싶고, 안 그래? 예, 예. 만나도 또 만나고 싶고, 이게 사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하면 뭐가 돼요? 닮아가요. 참 사람이요, 사랑하면 닮아가요. 그러니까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부탁하신 건 뭐냐면 너희가 나를 사랑함으로 나를 닮으라는 얘기예요. 나와 너의 관계가 지금 어떤 관계에 있느냐를 보라는 거예요. 너의 의가 없어. 네 스스로 의롭다고 말하지 마. 근데 우리 사람들은요, 언제나 내 의를 나타내고 싶어요. 내가 했잖아. 나 아니면 안 됐지. 아, 그래 내가 이만큼 했는데. 우리 교회에서나 또는 우리 신앙생활 할 때 대부분 다 그래요. 아, 주님이 하셨습니다. 주님이 하셨습니다. 다 그래요. 근데 진짜 주님이 하신 걸로 돌리면 되게 섭섭해요. 예. 주님이 하셨어요. 그렇지만 당신도 했어요. 뭐 이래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근데 우리는 다 할렐루야 주님이 하셨습니다. 주님께만 영광. 그런데 아무도 나를 인정해 주지 않으면 뭐 이래? 예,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생활 할 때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나오는 말이 뭐냐면 내가 얼마나 했는데, 내가 얼마나 봉사했는데, 내가 얼마나 헌금했는데, 내가 얼마나 했는데, 내가 이거에서 얼마나 애썼는데 라고 섭섭한 마음이 드는 순간 내 의가 올라오는 거예요. 예수님은 말하는 거예요. 너희가 신앙생활 할 때에 그런 너의 의가 올라올 때, 아니, 너와 나의 관계, 사랑의 관계에서 네가 나에게 사랑해서 해줬잖아. 여러분, 사랑해서 한 거는 기억이 나요, 안 나요? 여러분, 죄송하지만 여러분 여자친구나 남자친구한테 또는 남편과 아내에게 또 사랑하는 사람에게 내가 이거 해줬잖아, 이거 사줬잖아, 이거 해줬잖아, 그때 다 하면 죄송하지만 사랑하지 않고 있는 거예요. 사랑이 식은 거야. 근데 진짜 사랑하면요, 당신이 해줬잖아, 내가 언제? 이게 진심이에요. 여러분, 진짜 사랑하고 한 건요, 기억나지 않아요. 진짜 감사해서 한 건 기억나지 않아요. 근데 내 마음에 뭔가를 나타내고 싶고 내 의를 나타내고 싶을 때 한 건 다 족족히 기억나요.
그러니까 밤에 앉아서 잘 때 기억나는 거예요. 내가 그거 했는데, 내가 이렇게 말했는데, 내가 그때 한 건데 걔는 왜 나를 모르지? 섭섭한 거예요. 그렇게 표현하지 않을 뿐이지만 내 마음속에 있더란 말이에요. 이게 내 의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말해요. 아니, 너의 의 말고 나의 의. 네가 구원받은 것은 네 의가 아니잖아. 네가 구원받은 것은 나의 의잖아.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그래서 오셔서 자기의 모든 것을 버리고 여러분과 나를 살리려고 자기 전부를 쏟아부으신 아버지의 그 사랑, 거기에 좀 목마르면 안 돼? 그거 받고 싶지 않아? 그 사랑, 내 사랑 받고 싶지 않아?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복이 있나니. 오늘 로마서 10장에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히 있으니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니라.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잘 보세요. 하나님의 의를 모르니까 자기 열심이 있다는 거예요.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셨느니라. 주님의 의 이루셨어요. 우리의 의가 이제는 사라지고 주님 앞에 갈 때 오늘 그 축복이 뭐예요? 배부를 거래요. 주님이 음식 많이 줄 모양이죠. 네, 그렇게 주님 목말라요. 그러니까 주님 막 먹어라 먹어라 주시는 거예요. 배부르대요. 이 배부름의 의미는 뭐냐면 시편 23편에 목자가 양들을 데리고 가서 푸른 초장에 누여져서 먹이는 그 배부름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목마르고 하나님이 목마르고 하나님의 그 관계가 목마른 사람은 늘 배가 부르대요. 사람들이 모르는 자기만의 배가 부를 때가 있어요. 이게 뭐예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해지는 거예요. 이 충만을 받는 것이 오늘 주님의 은혜입니다. 요한복음 4장 13절에 14 이렇게 말해요. 이 물을 먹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다른 곳에 세상의 인정, 사람의 인정, 수많은 박수에 목마르지 말고 하나님과 나의 관계의 그 사랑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돼서 여러분 배부르게 살아가는, 그래서 아무것도 부럽지 않은 그 삶으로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어찌 보면 우리에게는 좀 반대 얘기를 하셨어요. 나는 좀 부자가 되고 싶은데 좀 가난해 봐. 나는 막 웃고 재밌고 싶은데 애통하는 자가 돼봐.
나는 내가 하고 싶을 때 좀 탁 하고 나도 좀 그렇게 멋지게 한번 해보고 싶은데 그 순간 나를 위해 내려놓고 나에게 올 수 있어? 내 말에 순종할 수 있어? 라고 말하며 온유한 자가 나는 됐으면 좋겠어. 세상의 박수 소리가 나는 너무 목마르고 세상의 사랑이 너무나 목말라 가는 내 마음에 주님이 세상의 박수, 세상의 인정, 세상의 사랑 말고 내가 너를 향했던 내 사랑에 주리고 목말라봐. 그렇게 마음이 가난하면 내 통치가 네 삶에 임할 거야. 예배의 감격이 사라진 것 때문에 막 애통해봐. 기도가 안 되는 답답한 마음에 막 부르짖어봐. 말씀을 봐도 옛날 같은 감격이 없을 때 그 말씀을 붙잡고 막 애통해봐. 그러면 나의 위로가 너희 가운데 임할 텐데. 세상의 사랑은 잠시 있다가 흩어지지만 나의 사랑은 영원한 것이니까 거기에 목말라봐. 그러면 목마르지 않는 샘물 같은 생수가 네 마음에서 막 일어날 거야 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 한번 기도할 때 하나님, 제가 목이 마릅니다. 하나님, 제가 배가 고픕니다. 하나님, 제가 저 스스로를 좀 어떻게 해보려고 애를 쓰지만 할 수가 없어서 마음이 가난합니다. 근데 우리 주님이 말해요. 야, 네가 참 복되다. 네 마음이 참 복되고 너의 기도가 참 복되고 너의 목마름이 참 복되다. 내가 네 삶을 통치할게. 내가 이제 너를 위로해줄게. 내가 이제 네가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게 해줄게. 그리고 네 영혼의 배가 부르게 해줄게. 오늘 약속 의지하고 하나님 그렇게 꼭 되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 주님 앞에 좀 간절히 한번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같이 기도합시다.